오늘은 당뇨, 당뇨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당뇨, 당뇨는 소변에서 당이 섞어 나가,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소변이 좀 달달해야 되는 거죠. 당뇨는 자기가 관리하면 정상이 될 수가 있어요. 그 방법을 지금 영상으로 남길 거니까 자세히 보세요. 예. 제일 먼저 엄지하고 검지 사이 기본혈이에요. 태충. 요 태충을 음, 모든 근육은 이 태충이 관리해요. 그래서 태충에다가 예, 파동이 센 칩을 하나 붙여 놓을 거예요. 여기 당뇨는요, 간하고 위장하고 비장, 그리고 그 사이에 췌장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간하고 위장, 비장을 같이 동시에 관리해 주셔야지 예, 당뇨가 잘 잡혀요. 거기다가 대장까지 하면 더 좋아요. 그러니까 그거 그대로 제가 영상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잘 보세요. 요 태충을 기본으로 하시는 거예요. 태충, 손에서는 엄지하고 검지 사이, 여기 골진대 있죠? 주먹을 좀 툭 튀어나온 뼈. 여기서 여기 이분의 일짜리가 태충이에요. 아니, 여기가 합곡이에요. 합곡에다가 이렇게 일단은 붙여놓고 이제 발에서 할 거예요. 발에서 이렇게 놓고선 음, 요 태충을 관통을 해요. 구멍을 뽕 뚫으면 이렇게 하면 여기에 용천이 나와요. 용천은 엄지하고 두 번째 발가락 사이를 타고 이렇게 오셨고 쏙 들어간 자리예요. 여기 용천에다가 이걸 하나 침을 붙여 놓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발바닥이에요. 여기는 발등이고, 바닥하고 발등하고 경계선이 있어요. 이렇게 보면 경계선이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보면 발 뒤꿈치 아치가 있죠? 예, 아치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오다 보면 쏙 들어간 자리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볼록, 이쪽으로 볼록. 요거 경계선. 여기가 방광이에요. 방광에는 예, 파동이 센, 예, 이렇게 요거는 좀 세요. 요걸 갖다가 방광에다 이렇게 붙일 거예요. 경계선에다가. 경계선에 붙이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용천하고 방광하고 이어주는 선이 있어요. 오줌이 나가는 선. 그게 수뇨관이라고 그래요. 누구든지 보면은 용천에서 수뇨관 사이에 주름이 이렇게 가 있어요. 그게 소변 나가는 줄이에요. 거기를 또 이제 이렇게 된 칩을 갖다가 이렇게 붙일 거예요. 이렇게 다리를 놓는 거죠. 오줌이 나가기 좋게. 이렇게 붙여놓고 그 다음에 여기 복숭아뼈 있죠? 안쪽에 여기다 손을 갖다 이렇게 대세요. 그러면 바깥에 뼈 마지막 끝나는 자리 여기 누르면 아플 거예요. 여기다도 하나 붙여주세요. 이름은 뭔지 모르셔도 돼요. 그냥 자기 손으로 재서, 예, 여기가 삼음교라고 그래요. 여기 붙이고 그 다음에 요걸 따라 쭉 올라가세요. 쭉 훑어서 올라가다 보면 요 무릎 밑에 쏙 들어간 데가 나와요. 예, 여기가 쏙 들어간 데가 나와요. 무릎 있는 데가. 예, 여기는 하나 붙이세요. 쏙 들어간 데. 여기가 음릉천이라고 그래요. 예, 여기 붙이시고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다리를 다시 이렇게 펴세요. 이렇게 놓으시고 나서 이제는 엄지발하고 두 번째 발 요거 할 거예요. 엄지발에는 간이 있어요. 예, 바깥에는 비장, 안에는 간이에요. 요거 두 개를 또 붙여주실 거야. 지압 받듯이 눌러줄 거예요. 없으면 이렇게 꼭꼭 누르세요. 손으로 눌러도 되고. 예, 요거는 양쪽에 할 거니까 두 개를 이렇게 붙여갖고서 이렇게 띠를 누르듯이 이렇게 해서 여기를 눌러줄 거예요. 이렇게 눌러주면 양쪽에가 눌러진 거예요. 그 다음에 위장은 두 번째 발가락 옆구리. 여기는 이제 한 개짜리로다가 이렇게 해서 눌러줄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서 엄지발가락 옆구리 타고 이렇게 쏙 들어가면 여기 발가락 끝나는 데가 있어요. 여기 발리고 붙은 자리. 여기 쏙 들어간 데다가 또 하나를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엄지하고 두 번째 사이 여기도 하나 붙여줄 겁니다. 예. 발, 발, 발등, 발등에서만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거 사이 여기도 하나 붙여줄 거예요. 여기 위장 자리예요. 요거는 간장 자리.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서 여기 툭 튀어나온 뼈 있죠? 무지개반이라고 여기 툭 튀어나온 뼈 이렇게 하면 쏙 들어간 자리가 나와요. 여기가. 여기다 또 하나, 예, 붙여주고 또 요거를 따라 쭉 이렇게 더듬어 가보세요. 더듬어 가면 뼈가 끝나는 데가 나와요. 여기 끝나는 데다가 또 하나 붙여주세요. 끝나는 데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 보세요. 그럼 복숭아뼈 안쪽에 쏙 들어간 데가 나와요. 여기다가 또 하나를 붙여주세요. 예, 이쪽에 붙여놓고 또 이렇게 놓고 두 번째 발가락 사이를 타고 또 이렇게 가다 보면 쏙 들어간 자리 여기가 나와요. 여기 하나.
그리고 두 번째 발 있죠? 여기 타고 여기 하나 있죠? 여기서 조금만 올라오면 여기 또 있어요. 여기다 하나 또 붙여주셔야 돼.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여기는 붙이면요, 신발 신으면 아파서 안 돼요. 여기까지만 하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요걸 따라 쭉 올라가다 보면 마지막 끝나는 뼈가 나와요. 무릎뼈 거진 가서 여기서 한 마디만 옆으로 가셔요. 여기 가면 여기가 예, 족삼리라고 그래요. 여기 하나 눌러주시면 돼요. 그리고 꾹꾹 눌러주세요. 잘 붙으라고. 계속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이쪽은 양쪽 발 다 하시는 게 아니라 반대편 발은 여기 음, 태충만 하나 하시면 돼요. 기본열 태충. 그리고 용천 하시면 돼. 양발 다 하시면 좋아요. 근데 그렇지 않은 분은 남자는 좌측, 여자는 우측만 하시면 돼요. 저는 여자이기 때문에 우측만 했어요. 발에서는 이렇게 관리하시는 거고요. 또 손에서는 또 이렇게 하시면 합곡하셨죠? 합곡에서 조금만 타고 올라가세요. 그러면 꺾어지는 데 있어요. 여기 꺾어지는 데서 여기 볼록 튀어나왔죠? 여기다가 하나 붙여주세요. 여기 붙이고 여기서 한 마디만 내려오셨다가 여기서 또 옆으로 한 마디만 가세요. 예, 여기 위장 자리예요. 위장. 여기는 대장 자리고요. 이렇게만 하시고 되고, 이쪽 팔도, 예, 여기도 팔도 여기 기본 합곡하시고 요걸 따라 쭉 올라가면 여기서 꺾어지면 되고 볼록 튀어나오면 데 있죠? 여기다가 하나 붙여주시고 여기서 한 마디 내려와서 또 한 마디 옆으로 가세요. 여기는 간경락이에요. 오른쪽에가 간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 간경락 이렇게 붙여놓으시면 좋아요. 이렇게 하셔야만 좋고, 그리고 이제 과일 같은 거 너무 수분 많은 거, 단 과일은요 약간 간을 해서 드세요. 죽염이나 또 천일염을 좀 섞어 드시면 맛이 좋아요. 과일 맛이. 야채는 또 너무 생 야채보다는 약간 예, 숨을 죽인 거 약간 익힌 거 드시면 좋아요. 고기도 삶아서 드시는 게 좋고요. 또 회 같은 거 다 드셔도 돼요. 회는 이제 초장에 찍어서 드시면 참 좋아요. 그리고 간이 피로를 느끼지 않게 자기가 잘 조절하셔야 돼요. 그리고 요거를 갖다가 자기가 이렇게 관리하시면 한 며칠, 어느 분은 금방도 또 당이 떨어지는 분도 계세요. 또 설탕을 많이 드시면 안 돼요. 단성분은 중독이에요. 예, 약간의 당은 우리 뇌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히 해주는데 당이 내가 원하는 거에 넘쳐 흐르면 그거는 독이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오늘 영상 관리하세요.